안녕하세요. 빨대왕 서민입니다. 무능정권, 내로남불 정권, 자화자찬 정권. 이 정부를 부르는 여러 별명이 많죠. 다 맞는 말이지만 더 딱 들어맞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문레반 정권. 이 사람들 국민들 입 틀어막는 건 기가 막히거든. 탈레반이야, 탈레반. 뉴스 다들 보셨을 겁니다. 민주당 의원 9명이랑 윤미향 의원이 법안을 하나 내놨는데요. 정의기억연대랑 윤미향 의원을 욕하면 처벌한답니다. 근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윤미향 의원이 새 밥벌이를 찾았습니다. 일본군 위안부가 아니라 이번엔 미군 위안부예요. 제가 원래 문재인 대통령 1일 1욕하는 사람인데 이거 조사하느라고 욕할 틈도 없었어. 윤미향 이분 보면 저 빨대왕 자리에서 하야해야 될 것 같아. 이분 빨대가 어마어마하거든. 우선 살필 건 윤미향 의원이랑 정의연 욕하면 처벌한다는 법안입니다. 이름을 보면 일본군 위안군 할머니들 돕는 내용 같은데 이 법이 하려는 건 딱 하나예요. 사실을 적시하거나 허위사실을 유포하여 피해자 유족 또는 일본군 위안부 관련 단체의 명예를 훼손해서는 안 된다. 바로 이거야. 위안부 할머니들 챙겨주는 척하면서 실상은 위안부 관련 단체 욕을 못하게 하는 법인 겁니다. 위안부 관련 단체가 어딥니까? 정의연이랑 윤미향. 지금 이 사람들 위안부 할머니들 돈 슈킹하고 구라치다 고발돼서 재판받고 있잖아요. 근데 그걸 욕하면 처벌하겠다는 거예요. 처벌 공간도 무차별합니다. 신문, 잡지, 방송, 출판, 인터넷, SNS, 전시, 공연, 상영, 토론회, 간담회, 기자회견, 집회, 가두연설. 집구석에서 이불 뒤집어 쓰고 욕하는 거 아닌 이상 다 잡혀가게 생겼습니다. 처벌도 살벌해요. 현행법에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벌금 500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 법은 같은 사실적시 명예훼손이어도 징역 5년, 벌금 5천만 원. 벌금이 10배야, 10배.
교수님 큰일 나셨네요. 윤미향 의원 욕 엄청 하고 다니셨잖아요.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글 다 내리고 잘못했다 그럴까? 미향씨! 미향씨! 아무튼 민주당 이런 시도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자꾸 그 국민들 입에 오버로크 치려고 합니다. 민주당 작년에 5.18 역사왜곡 처벌법 통과시켰잖아요. 이제 5.18을 왜곡하거나 폄훼하면 감옥 갑니다. 물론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왜곡하거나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이 없는 건 아니야. 근데 그런 의견은 국민들 여론의 장, 학문 연구의 장에서 국민들이 알아서 판단하고 정화하는 게 바로 민주주의잖아요. 근데 민주당 사람들은 그게 아니래. 국가가 내린 해석에 다른 의견을 제시하면 이 빵에 보내겠대. 그래서 작년에 이 법이 통과되니까 서강대 철학가 최진석 교수가 이 분노에 찬 시를 하나 썼어요. 제목이 나는 5.18을 왜곡한다.
자유의 5.18은 끝났다. 5.18이 전두환을 닮아갈 줄 꿈에도 몰랐다. 민주고 자유고 다 헛소리가 되었다. 이뿐이 아닙니다. 작년에 민주당은 아예 이름 자체가 역사 왜곡 금지법이라는 법안을 발의했어요. 독립운동이나 5.18을 왜곡하거나 모욕하면 처벌하겠다는 법인데 어처구니 없게도 여기에 세월호를 끼워넣습니다. 세월호에 관한 역사적 사실을 부인하거나 축소 왜곡하면 감옥 보낸답니다. 근데 세월호에 관한 역사적 사실이 뭔데? 미국 잠수함이 충돌해서 침몰했다. 누가 몰래 닻을 내려 침몰시켰다. 박근혜가 인신공양시켰다. 이렇게 온갖 허무맹랑한 음모론 유포해서 집권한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 임기 다 끝나가는데 뭐 하나 나오는 게 없으니까 지금 국민들 보고 이제 그만 입 닥치라는 거잖아. 이 사람들 이러다 조국 왜곡 금지법도 만들겠어요. 국민들 주둥이는 이렇게 자물쇠를 채우면 된다고 쳐요. 근데 좀처럼 자물쇠가 안 채워지는 데가 있습니다. 바로 언론. 그래서 이번에 민주당 사람들이 언론중재법을 만든 거예요. 자기들 욕하는 언론사는 바로 고소해서 손해배상 5배로 막 때리겠다는 거죠. 전두환은요, 자기 욕하면 그냥 데려가서 팼잖아요. 지금 똥86 민주당 사람들은 패진 않아. 대신 벌금이랑 손해배상으로 조져서 길바닥으로 나앉게 만들어. 국민들 표현의 자유, 사상의 자유, 언론의 자유 다 필요 없고 그냥 숭배하라 문술남! 이래서 제가 문래반 정권이라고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 표현의 자유를 이렇게 억압하는 이 민주당 문래반 정권이 유독 한 부분에 대해서만은 표현의 자유를 주장해요. 그 부분이 어디냐? 바로 김일성 찬양. 작년에 민주당에서 국가보안법 7조, 그러니까 찬양 고무죄를 폐지하는 국가보안법 개정안을 발의했거든요. 이 찬양 고무죄가 뭐냐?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북한 정권을 찬양하면 처벌한다는 그런 법인데 그냥 막 처벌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국가 존립이나 안전을 위태롭게 한다는 점을 알면서도 북한을 찬양할 때만 처벌해요. 그래서 잘 적용되지도 않아. 근데 민주당은 이조차 없애자는 겁니다. 왜? 국가 존립을 위태롭게 하든 말든 김일성 찬양은 표현의 자유니까. 아니, 국민들이 정부 욕하는 건 감옥 보내고 벌금 쳐 때리면서 김일성 찬양은 자유롭게 하랍니다. 지금 민주당 사람들 자기들이 민주화 세력이라고 틈만 나면 자랑하잖아요. 근데 이 민주당 사람들이 말하는 민주랑 우리가 아는 민주랑 뜻이 다른 것 같아. 북한 full name에도 민주가 들어가잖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민주당의 민주는 혹시 저 민주가 아닐까요? 김일성 찬양은 되지만 정부나 여당 비판하면 잡혀가. 북한하고 똑같잖아. 이 사람들 30년 전에는 북한이 지상낙원이라고 학습하더니만 혹시 그걸 진짜로 믿고 있는 거 아니야? 민주당 586 꼬꼬마 여러분, 지상낙원 막기 전에 국민들 고난의 행군 막겠어요. 무슨 화석이세요? 업데이트 좀 하세요.
제가 이걸 조사하다 보니까 윤미향 의원이 또 황당한 법을 발의했더라고요. 미군 위안부 진상규명 및 피해자 지원 법률안, 이런 걸 내놨는데 이번에는 미군 위안부랍니다. 실제로 미군 상대 성매매 여성들에 대한 인권 유린 사건이 보도된 적이 있긴 해요. 근데 이 법이 말하는 미군 위안부는 그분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미군 위안부 문제란 1945년 9월 8일부터 2004년 9월 22일까지 주한 미군 기지촌에서 성매매 여성들을 대상으로 정신적 신체적 피해가 발생한 문제를 통칭한다. 그러니까 성매매 방지법이 제정되기 전인 2004년까지 기지촌에서 일하던 성매매 여성들은 다 미군 위안부인 거예요. 근데요, 만약 실제로 이분들이 인권 유린을 당했다고 쳐도 그냥 인권 차원에서 접근하면 되지 왜 미군 위안부예요? 미국 정부가 주한 미군들한테 기지촌 여성들 가혹행위하라고 국가 차원에서 시켰어요? 이 논리면 집창촌 폐지되기 전에 군인들 많이 가던 청량리 성매매 여성들은 국군 위안부겠네요. 여가부 보니까 성매매 여성을 성매매 피해자라 부르던데 잘하면 앞으로 성매매 여성들을 한남 위안부라고도 부르겠네요. 그래서 이건 위안부라는 이름 붙여서 장사하려는 속셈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숫자도 어마어마하겠죠. 이 관련 단체 만들면 또 단물 좀 나오겠지. 아무튼 제가 빨대왕이지만 윤미향 이분 보면 정말 빨대 예술적으로 꽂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한테 더 이상 빨대 꽂기 힘드니까 잽싸게 미군 위안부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미군을 악마화하면 주한미군 철수 외치기도 좋고 북한도 좋아하겠죠. 어디 북한만 좋아해요? 국보법 처벌받은 적 있는 남편이랑 시누이도 좋아하겠지. 캬, 이분 빨대는 1타 3피, 한 번 꼽아서 세 군데를 빱니다. 존경하는 윤미향 의원님, 꼭 저희 촬영장 방문해주세요. 저희가 왕관이랑 드레스 준비해놓고 빨대 여왕, 빨대 서태후로 모실게요. 의원님 꼭이요.